이것도 내가 오늘 위도우 아니 갓조를 해줘야겠네. 또 우리 팀이 갓조 없이는 못하도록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갓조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이렇게 갓조를 딱 해줘서 해야지 애들이 그나마 정신을 차리고 잘한다 이 말이죠. 얜 또 기방할 셈인가? 음, 보세요. 갓조를 하니까 저렇게 얌전히 기지에서 기다려도 이긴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음파사를 꽂습니다. 그럼 사람이 보이잖아요, 여기? 그럼 이렇게 해줍니다. 와, 이게 나다. 이게 갓조다. 이제 다 보인다. 그럼 화살 쏜다. 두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핫. 그래봤자 이 피단다. 자, 어. 여기서 오면 바로 쏴버리기. 자, 여기서 음파화살. 아, 총알 없지? 오케이. 아, 이게 한조예요. 여러분, 이게 한조입니다. 갓조. 자, 갓조가 털렸으니까 이제 뭐다? 위도우다. 갓도우 메이커. 한마디로 갓도우 메이커. 이번엔 브금을 좀 바꿔서
한 방이면 삼, 충분히. 이, 일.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위도우 메이커니까 좀 고, 조금 신나진 않고 좀 뭔가 좀 고상한 분위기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히오스탄에 걸려들었어. 이건 망했어. 아, 망하지 않았어. 내 갓, 갓도우 메이커. 어, 어, 모이라가 있었어. 모이라가 있었어. 보세요. 이렇게 딱 하니까 발동되는 클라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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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오케이. 오, 헤드샷. 자, 숨어버리기. 보, 보면은 다 솔저. 아, 가봅시다. 가봅시다. 내가 아까 전에 어? 팔을 잘라줬잖아. 근데 왜 못해? 산탄.
날 치료해. 내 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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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힐 달라고, 힐 달라고. 그래, 고마워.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고마워, 오케이. 아, 우후후. 우후후후후후후. 오케이, 융화, 융화 떴어. 그치, 융화 떴어. 아니!